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현대중공업의 함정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의 조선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은 방위사업청과 광개토-3 배치 세번함의 건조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해당 함정은 대한민국 해군이 도입하는 차세대 이지스함 세척 중 마지막 호선입니다. 이번에 수주한 함정의 계약 금액은 6,707억 원 규모입니다. 수주 금액은 매출액 대비 8.07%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수주한 함정은 울산 현대중공업에서 건조되어 2027년 4분기까지 해군에 인도 예정입니다. 함정의 사양은 길이 170m, 무게 8,200톤 규모로 최대 30노트의 속도로 운항이 가능합니다. 최신 이지스 전투체계를 탑재해 탄도미사일 탐지와 추적, 요격이 가능하고 뛰어난 스텔스 성능과 대잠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춰 해상 기동 방위체계의 핵심 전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에 수주한 광개토-3 Batch 2 세번함 이전에 지난해 11월 두번함 건조 계약을 체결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 계약 금액은 6,363억 원 규모였으며 금일 수주한 함정의 금액과 차액은 344억 원으로 건조 금액이 증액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함정의 톤수는 21년에 수주한 함정은 8,100톤으로 이번 수주 함정과는 100톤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차세대 이지스함의 한 번함은 2019년에 현대중공업이 수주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지스함은 이지스 전투체계를 탑재한 구축함으로 이지스란 명칭은 그리스 신화에서 제우스가 사용하던 방패에서 유래했습니다. 이지스함 한 척으로 여러 척의 항공기와 전함, 미사일, 잠수함을 제압할 수 있어 신의 방패 또는 꿈의 구축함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한국조선해양은 현재까지 194척 236억 달러를 수주, 연간 수주 목표인 174억 4천만 달러의 약 135.3%를 달성했습니다. 한국의 이지스함은 몇 척이나 보유하고 있을까요? 대한민국은 7,600톤급 3척의 이지스 구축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광개토-3 Batch 1 사업을 완료해 한 번함인 세종대왕함을 시작으로 두 번함 율곡이함, 세 번함인 류성룡함을 성공적으로 건조해 각각 2008년, 2011년, 2012년 해군에 인도가 되었습니다. 차세대 이지스함인 세 척이 건조 및 계약이 진행 중인 것입니다. 광개토-3 Batch 2, 한 번함 2024년 인도 예정, 두 번함 2026년 인도 예정, 세 번함 2027년 인도 예정입니다. 이렇게 모든 이지스함 건조가 완료되면 대한민국은 총 6척의 이지스함을 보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대중공업의 수주를 응원합니다.
향후에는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는 한화와 한국조선해양은 방산 분야인 함정 및 잠수함 수주에 있어 치열한 수주 경쟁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현재의 상황은 한화가 보유하고 있는 무기체계 시스템은 함정 및 잠수함 수주에 있어 다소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